저는 뭐 밝다고 보고 있습니다.
네.
어, 특히 이제 우리가 그 원통형 배터리 시장에서 굉장히 높은 점유율을 보이고 있어요.
예.
사실은 이제 파나소닉이 원통형 배터리에서 좀 강자였었는데요.
음.
이 원통형 배터리가 범용적인 형태의 배터리다 보니까 전기차 이전에도 다양한 곳에서 쓰이고 있었지만 특히 이제 전기차, 특히 테슬라죠.
네.
테슬라에서 주도적으로 원통형 배터리를 사용을 하면서 좀 확 시장이 커진 측면이 있어요.
예.
실제로도 제일 점유율이 많고요. 그래서 테슬라가 이천이십이 년이었던가요? 그 배터리 데이에 일론머스크가 직접 우리가 사육팔공 배터리 만들겠다라고 하고 선언을 했었죠.
네.
그랬는데 어, 사실 이제 못 만들, 뭐 못 만들었다기보다 만들고 있지만 점유율이 굉장히 작습니다.
못 만들었죠. 예. 네. 그래서 우리한테 줬잖아요.
그 덕에 우리가 좀 많이 수주를 해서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데서 많이 수주를 했죠.
예. 예. 예.
그래서 이제 그 폼 팩터를 이제는 뭐 엘지뿐만 아니고 에스케이나 삼성도 전부 지금 하겠다고 이제 나서고 있는 상황이고요.
네.
예. 결국 이제 시장을 키워준 거였죠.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 고객의 요구에 따라서 시장에 좀 대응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입니다.
네.